티비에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엔지 아니에요? 충성!
키키홀릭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년맞이 특집 권순우와 홍성찬의 군입대전 마지막 훈련을 공개합니다. 이 둘은 일월 십삼일 국군체육부대 상무에 나란히 입대할 예정인데요. 군대 가기 전 마지막 미니 단식 게임 누가 이겼을까요? 십 점 먼저 내기 타이브레이크입니다. 자, 프로들의 랠리 게임인데요. 서브 없이 랠리로 바로 시작해서 승부를 보는 방식입니다. 확실히 앵글의 퀄리티가 다르죠? 와, 흰색 옷 홍성찬 역시 빠릅니다.
앞에서는 제가 좀 나아요. 앞에서는. 아웃! 조금 많이 나갔어, 조금. 안 돼요.
홍성찬의 백핸드를 집중 공략하는 권순우인데요. 홍성찬 백핸드 슬라이스로 응수하네요. 결국 홍성찬의 첫 실점이 됩니다. 작전 성공.
참아라, 참아!
이번에는 권순우와 홍성찬의 포핸드 정면 대결 감상하시겠습니다. 와, 긴 랠리에서 결국 홍성찬이 앞섰습니다.
서서히 홍성찬 쪽으로 승부가 기울고 있습니다.
아웃. 자, 여기. 네, 아, 너무 힘든 상황에서도 이겨냈다. 상대가 순우라서 더 열심히 뛰었습니다, 저는. 제가 다 이겼습니다, 제가.
권순우, 홍성찬은 일월 십삼일 상무에 입대하지만 홍성찬은 protected 랭킹을 활용해 제대 후 투어 복귀가 가능하고 세계 랭킹 삼백 위권 바뀐 권순우는 protected 랭킹을 쓰지 않고 올해 국제대회와 데이비스컵을 모두 상무 선수로 뛸 예정입니다.
어, 일단 개인적으로는 투어에서도 잘하는 선수를 이겨보고 제가 유튜브나 티비에서 봤던 선수랑 해보니까 생각보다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스스로 많이 성장했다고 느꼈고, 네. 올해는 아무래도 카차노프 선수랑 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이길 줄도 몰랐고 사실 질 거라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너무 제 생각대로 이긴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홍성찬은 어릴 때 어떤 존재였습니까?
어, 성찬이는 지금 뭐 루블레프, 즈베레프 이런 선수들이랑 견주면서 또 성찬이가 더 위에 있는 그런 선수여서 사실 제가 말 걸기도 어려웠죠. 같은 친구이긴 하지만 어, 성찬이 형 가끔씩 막 형이 나올 때도 있었고.
한국 남자 테니스 유망주 홍성찬이 호주 오픈 주니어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 진짜 놀랬어요. 성찬이가 물론 그 전주 일 그룹에서도 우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시합을 잘하겠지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때 당시 뭐 팔 강에서도 프리츠 선수 이기고 뭐 그랬던 거 보고 나서 와, 얘는 진짜 나중에 뭐가 되려고 저렇게까지 잘하나.
저는 사실 순우가 제가 주니어 때 잘했던 것보다 훨씬 너무 많이 잘해서 제가 순우랑 다시 시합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제가 대학 다니고 할 때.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너 순우 이기냐 이런 말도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긴 했는데, 제가 한번 내려놓고 나서 이제 순우한테 좀 많이 테니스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했었어요. 좀 내려놓고 인정을 하니까 어, 되게 저의 어쨌든 친구이자 우상 같은 존재가 됐죠.
군대 갔다 와서 어떤 테니스 선수 이기 인생이 펼쳐질 텐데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팬들에게.
일단 군대 갔다 와서 아직 제 얘기는 끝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의 제 얘기를 좀 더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투어에서 더 티비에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엔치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았어?
맞았어. 나 방금 네가 때린 줄 알았어요. 진짜로? <laughs> 응원해달라고. 저는 제가 이루고 싶은 거를 이룰 때까지 계속 할 거고요. 그리고 팬 여러분들, 대한민국 테니스 팬 여러분들이 원했던 그런 대한민국의 테니스를 우리 홍성찬 선수와 함께 꼭 이룰 거니까 그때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충성!